꿈을 향해. Namsun 2022년 12월 11일. 악인의 형통이 부러워 사행심에 미혹되지 말며 성실로 지팡이 삼고 인내를 벗삼아 영혼을 지키라. 잠시 빌린 남의 재물로 거만히 행치 말고 방탕의 길로 가지 말며 은혜와 겸손으로 마음을 장식하라. 아름다운 꿈을 꾸며 꿈을 향해 달려가고 눈보라 헤치고 폭풍 뒤에 떠오르는 찬란한 태양을 그리라. 꿈이 내게 다가올 때 서두르지 말고 기도로 준비한 고삐를 잡고 단숨에 올라타 또 다른 꿈을 향해 달려가라.